오늘도 션이 외출하는 날.
산책을 딱 20분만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산책하러 가야지, 우리 아들.
여보, 나 근데 궁금한 게 있어.
뭐.
잠깐만. 여보, 우리 혹시 밖에 나가면 오빠를 누가 알아볼 것 같다?
있어.
있을 것 같다?
그럼 있지.
<laughs> 진짜 이렇게 그냥 알아봐?
알아봐, 나.
<laughs> 아니, 나랑 같이 있을 때 아니라 혼자 있을 때 사람들이 다 알아봐?
나 혼자 이렇게 길 가도 안녕하세요 태기씨 반갑습니다 이렇게 인사해.
<laughs> 태기 씨 반갑습니다 이래?
그치, 인사하지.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인사도 하고?
모를 것 같아?
모를 것 같아. <laughs>
그래도 자기는 방송 좀 많이 했으니까 당연히 뭐 같이 가면 자기를 많이 먼저 알아보는데,
그렇지만 오빠 혼자는
와 안녕하세요 태기씨 이런다니까?
태기 씨? 이렇게? <laughs> 이렇게 딱 바로 말해?
그럼 미호 남편씨 이렇게 하니? 아, 이것도 자존심 디스를 자꾸 스크래치를 내네? 아니 지금 나가서 만약에 안녕하세요 태기씨 반갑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할래?
날려. 우리 지금 20분 나가잖아. 3명이나 알아보면 나는 10만 원 줄게.
10만 원 진짜?
<laughs> 태기 씨 3명이라고 부르면 10만 원. 택시는 안 돼. <laughs> 택시, 택시. <laughs>
아싸, 10만 원 벌었다.
아직이야, 아직. 나는 떨어져 있으면 그때부터 시작. 그때부터 딱 20분 알았지?
자, 가보자. 션아. 젊으신 분들이 별로 없네. 션아. <clears throat> 남편 택입니다. 션아. 자, 오셨다. 자, 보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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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HO TV의 남편 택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택입니다. 가십니다. 아, 미치겠네. 자. 날씨 좋다. 좋다, 좋다. 아, 커플분들이 어디 있을까? 저기 있네. 션이 아빠 태기, 션이 아빠 태기. 안녕하세요, 택입니다.
미호야, 오빠 유튜브 촬영 중. 남편 택이잖아 내가. <laughs> 아무도 몰라. 하고 있지. 유튜브. 아유, 강아지다. 강아지 안녕. 안녕. <laughs> 그만하자. 아, 사람이 별로 없네. 갑시다.
자, 예상대로 20분 동안 사람은 그냥 개까지 그냥 지나가네요. 네. <laughs> 10만 원 실패. 미호님 10만 원 받기.
뭔 소리 하는 거야? 자기는 10만 원을 왜 받아?
오빠 줬잖아. 한 명도 못 알아봤잖아. 오빠 한 명도.
아니, 자기가 알아보면 10만 원을 나한테 주고 준다 그랬.
못 알아보면 나한테 줘야지.
아니, 알아보면 10만 원 주기로만 했지.
아니, 당연한 거 아니야? 10만 원.
아, 뭐 10만 원이야.
10만 원.
아니, 아무도 못 알아봐서 기분도 속상한데 돈까지 뺏기면 얼마나 슬프겠냐. 됐어. 뭐.
아무도 못 알아봤는데 얼마나 슬프겠냐. 한 명도 못 알아봤는데. <laughs> 한 명도 못 알아봤어요? 한 명이라도 못 알아봤어요?
그만해. 열심히 할 거야, 앞으로. 진짜 열심히 할 거야, 나.
<laughs> 지나가세요. 모르는 사람이야. <laughs>